최근에 우리 문우진 씨가 SNS에 성적표를 올렸는데 깜짝 놀라. 저는 잘못 본 줄 알았어요. 반 1등, 전교 6등. 거의 all A를 받았더라고요. 그 제가 알기로는 촬영과 겹쳐서 시험 기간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팁을 좀 주실 수 있나요? 어떻게 하면 이렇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지?
아,
선배님들의 응원 덕이었나요?
아, 당연하죠.
<laughs>
그게 거의 크게 작용을 저한테 했던 것 같고요.
했고, 예.
아, 그게 사실은 그게 제가 그냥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서 제 따로 인스타에 올렸었는데 그걸 엄마가 이제 퍼가가지고 예, 안타깝게 예, 엄마 그러지 말았어야 돼.
어머니가 얼마나 자랑스럽겠어요.
네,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올리게 됐는데 저도 이렇게까지 큰 이슈가 될 줄 몰랐고요. 팁은 그냥 연기하면서 대본 많이 외웠던 게 아마 암기력이 그렇게 작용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